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날일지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으로 인한 감사가 아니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느헤미야 9장 11절에서 6절에서 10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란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다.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에스라의 세 번째 말씀 낭독 끝에 이제 레위인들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과 찬양할 것들에 대하여 권면하고 각각 3시간은 회개하고 또 3시간은 찬양하는 그러한 대성회를 또 열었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오늘 본문 이야기처럼 레위인들이 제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즉 말씀의 한 열매 중에 하나는요, 일꾼들을 깨우고 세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누구는 그 말씀이 나와 전혀 무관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누구는 하나님이 내 귓가에 대고 나를 향하여 하시는 음성처럼 듣는 역사가 있지요. 그와 같이 말씀을 받을 때 그 사람이 곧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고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여러 가지의 복이 있지만 말씀을 받을 줄 아는 복이야말로 가장 귀하고요. 그와 같이 말씀을 받는 자가 하나님과 함께 동역할 것이며 그의 삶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과 같은 말씀을 받을 줄 아는 자가 복이 있는 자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열매들이 결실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 받는 일들을 힘써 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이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들로 인하여 가장 먼저 깨어났던 사람들이 레위인 하나님의 일꾼이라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받은 은혜를 통하여 무엇에 대하여 제일 먼저 이야기했냐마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믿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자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것들은요, 다 하나님이 지으시고 주신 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창조자라는 사실은 그분이 창조했다는 객관적인 사실의 중요함보다 우리는 그 창조의 은혜 속에 있음을 알고 마땅히 그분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그분의 창조자 되심을 아는 본질일 것입니다. 그분이 창조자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조상의 시작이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이라고 불렸던 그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그 언약은 곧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그 땅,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결과였다는 사실들을 알게 해줍니다. 그 역시 아브라함의 신실함이 있었다 할지라도 약속 자체가 은혜 아닌가요? 그 약속대로 성취해 주신 것 또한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들이 애굽의 종살이 할 때에 그들의 기도가 부르짖음이 있었다 할지라도 모세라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가로막힌 홍해 앞에서 절망할 때 그들의 부르짖음을 또 들으셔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하여 그들을 구원해 내줬던 출애굽의 역사 또한 은혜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 레위인들이 말씀으로 인하여 본인들이 깨어나서 먼저 보았던 것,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게 하고자 했던 것들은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자이시요, 우리와 언약하신 거 그 언약들을 이루신 분이시요, 그리고 우리에게 출애굽의 은혜를 베풀어 줬다는 사실을 일깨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온전히 임하면 우리도 알게 된 것 중에 하나는 우리의 오늘이 저절로 어쩌다가 당연하게가 아닌 은혜라는 사실, 그 은혜의 결과라는 사실들을 알게 될 거고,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크게 본다면은 우리의 99%는 이미 은혜로 주어진 것이고 나머지 그 1%를 우리에게 아직 미완성의 모습으로 준 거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99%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1% 때문에 불평, 불만, 불안과 같은 삶으로 떨어지는 일들이 많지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그들은 그와 같이 99%의 은혜로 나머지 1%의 은혜도 소망함을 붙들고 나아감이 아니라 항상 그들은 자기 앞에 있는 그 1% 때문에 바알로 마음이 흐르고 다른 우상숭배로 그들의 신앙이 꺾이는 일들이 많았지요. 우리 역시 그러기에 우리도 우리의 현실, 우리의 풀어가야 될 미래에 대한 것들을 주목할 필요도 있겠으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앞만 보지 말고 우리 뒤를 함께 보며 그 지나온 뒤의 과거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 잊지 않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총도요, 권총처럼 총알을 발사하고 그 총구의 가이드가 짧으면 정확도가 떨어지고 멀리 정확하게 가지 않지요. 그러나 저격수의 총처럼 뭔가 멀리까지 정확하게 안전하게 가려 한다면 총구를 길게 하여 그 총알의 가이드에 머무는 시간들을 길게 해서 안정되게 만듭니다. 우리의 미래 역시 과거의 붙듦이 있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늘 불안하고 염려함으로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나의 오늘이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 창조의 역사로부터 시작하여 펼쳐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로 내가 오늘 여기에 있음을 우리의 과거를 함께 볼 줄 안다며 우리 앞에 남아있는 1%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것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과거의 은혜가 우리의 미래를 소망으로 만들어가는 신앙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함께 돌아보며 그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다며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아무리 작을지라도 그것이 골리앗처럼 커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우리는 지나온 날에 그 은혜들을 세워보며 우리의 미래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것을 기대하는 그런 삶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그 은혜로 붙들리게 하는 그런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되 우리의 오늘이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의 결과임을 우리 볼 줄 아는 눈을 열어달라고 우리 한 찬송가의 찬양의 고백처럼 당연함이 아닌 은혜라고, 하나님 나의 나됨이 은혜입니다라고 말할 줄 아는, 볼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내 앞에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나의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간에 그 끝 또한 은혜라는 사실을, 그 또한 내가 예수 안에 있으면 그 이름 붙들고 나아가면 나의 이것의 끝도 은혜라고. 그러기에 우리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날마다의 삶 살아가는, 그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매일매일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과 더불어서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나가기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당연함이 아닌 은혜입니다. 말씀에 붙들렸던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의 오늘의 섬이 당연함이 아니라 창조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아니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택하시고 약속하셔서 이루어 주셨던 그 땅에 우리가 서 있노라고, 우리에게 우리의 조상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듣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모세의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를 홍해를 건너게 하여 주지 아니하였다면 우리는 어쩌면 지금도 애굽의 종살이로 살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그러기에 우리의 오늘이 은혜였노라고, 우리의 지나온 삶이 얼마나 복되고 귀한 은혜의 역사였노라고 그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며 그 되돌아봄을 통하여 그들의 앞날을, 그들의 소망함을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붙들어내게 했던 그 레위인들의 외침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늘의 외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 하나님의 그 은혜에 붙들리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가 불평을 이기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심판을 이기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미래를, 불안과 염려와 근심의 미래를 뚫고 나아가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각자 부름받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노래하는 삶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